차가 와 있다.
보다.
차 이뻐? 90D 모델 S. 색깔은 빨간색인데 얘는 테슬라 전용 충전기. 이게 포르쉐처럼 키가 이렇게 생겼네. 아.
두 번 연속으로 누르면 이런 식으로.
근데 커요. 좀 무식하게 크다잉. 미국차 만듦새 한번 볼까? 아, 역시 미국차 만듦새는 마감이. 그 소재는 엄청 좋은 걸 썼어. 딱딱. 손 한번 넣어볼까? 캐치하게. 어우, 잘리겠어 이거. <laughs> K9하고 이거하고 비교해보면 어때?
마감.
마감?
K9 훨씬 좋고요. 최신을 좋아해요. 네, 네, 최신.
겐지? 야, 근데 이렇게 딱 보면 내가 솔직한 얘기를 해줄게. <laughs> 최신 느낌은 아니야. <laughs> 좀 뭔가 약간 프로토타입 느낌? 너무 없어. 버튼이 아무것도 없어. 차주가 <laughs> 이거 얼굴 나오기 싫다 그래갖고 가면을 샀는데, 자, 갑자기 니로를 고르다가 알지.
어쨌거나 뭐 니로처럼 유류비가 0원이 되는 건 마찬가지니까 실제로는 원래 이게 신차가가 1억 4,300인데 한 5천만 원 싸게 살 수 있으면 그 감가가 심지어는 기름값 아낀 게 더 커서 오히려 진짜 돈을 더 번 셈이 되는.
그렇지, 니로. 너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데 만약에 사진 찍으러 갔다가 기름통을 들고 올 수 있잖아.
네. 음. 음, 음.
그럼 얘는 어떻게 방전이 되면? 배터리 실어? 예를 들면 샤오미 한 200개를 갔다가 와서 뭐.
음, 음. 음, 음. 근데 뭐 이론적으로는 220V 충전이 가능하니까 220V를 충전 가능한 그 큰 캠핑용 배터리잖아요. 걔가 있으면 가능은 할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뭐 사실 뭐 해본 게 아니라서
트렁크 한번 출고 선물은 없어? 야, 뭐 이거라도 줘. 삼각자는 너무 많아 지금. 야, 이거 줘, 이거. <laughs> 이거 줘, 이거.
이게 220V 충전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
아, 이게?
220V 꽂으면.
아.